오늘은 제가 용만장이라고 용인 만남의 광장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아, 친한 오빠가 사실 <laughs> 거기서 오토바이 기어샵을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용인까지. 하, 아, 또 장거리 긴장은 되지만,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어샵이 있는데 어. 너무 불친절하아 진짜? 어서오세요 <laughs> 그래 이런 반응 원했어 이런 반응 해줄란 말이야 여성라이더를 위한 곳이 바로 여기네 요즘에 이거를 좀 추천을 해줘 전쟁 나가도 될 거야? 오나 <laughs> 어, 이거 봤어 이거 봤어 오가 어, 요즘에 이거 입고 다니거든 이너 맞지 이거? 어. 아니지 밖에다 입어야지 얘는 그냥 여름에 깨 보이잖아 와 이거 입고 시동 꺼치면사람들 너무 비웃는 거 아니야? 야 이거 한번 입어봐 응, 응. 와우 세 보이잖아 와 대박 와 오빠 나 이거 랠리 가야 될것 같아 <laughs> 어허 어, 어 저쪽에 야. 있잖아 야나 이래도 돼? 진짜? 야세 보여 야카라나 차야 되겠는블레이디어얘인너는 응, 이제 반팔 입고 안에다가 있는 거야 인어는 이, 이 응. 아 반팔 안에다가 아예 응? 입을 때 그치. 속에 입고 입는 건 응, 거야. 응, 응. 이걸로도 사실 여전사 같아 여전사. 어. 여전사 같아 이거 초사유인이 되는 거지. 하. 아 비율이 워낙 좋으니까 괜찮지. 이것도 신어보고 저것도 신어보고 아유. 쇼핑은 즐거워. 더군다나 이렇게 친절한 사장님이라면 용인 오지. 일단 밥부터 드실까요? 예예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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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지금은 이제 배우는 단계라 그것도 약간 겁나. 야 내가 진짜 즐긴 것 같아. 즐기면 <laughs> 진짜 내가 재밌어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도 해. 그때가 제일 위험하다고 하지 않아? 그때부터는 이제 오토바이 중고매부를 계속 들여다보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지. 응! 음. 안 그래도 그 얘기는 들었어. 비병병? 응. 음. 음. 요즘 보는데, 저렇게 알차게 그 여자들 타는 게 너무 섹시해 보는 거야. 응. 음. 음. 그냥, 그 알차 타는 여자가 쫙 붙는 라이딩진 있고 쫙 가잖아? 그럼 그냥 따라가고 싶어. 응. 음. 너무 매력있어 보인 거 음. 아름답지 음. 그래서 분명히 좀 타다 보면 나도 알이차를 타고 싶지 그런 생각은 했죠 음. 익숙해지고 이제, 이제 뭔가 컨트롤이 되고 난데 몇 년부터 타고 나나 2001년? 2002년? 데뷔하고 바로 아무 생각 없이 어. 할리 데이비슨 팻보이 퓨네이터 어. r 2 0 하는 그 팻보이 음. 그게 어렸을 때부터 너무 타보고 싶었어 음. 그래서 그걸 산 거야 음. 타고서는 사람들이 제주도를 가자고 그러는데 면허증을 달래? 어. 자동차 면허증을 줬어. <laughs> 이종수형 언니, 아니, 저 이종 보통만 있다고. 난 면허증이 있는지도 몰랐어. <laughs> 아, 진짜 오빠도 나만큼 무지하해 타는 것도. 어떻게 타다 보니까 계속 BMW를 탔는데. 음. 좋아? BMW가? 브레이크 성능이 <laughs> 너무 좋아. 지금. 경진이가 타고 있는 쟤는 브레이크를 잡으면 조금 밀릴 거야. 아직 막 밀릴 정도도 타지 않을 거뭐 빨리 안 달리니까. <laughs> 어. 어, 뭐. 지금 내가 최고 땡기는 80. <laughs> 2단이네? 어? 3단, 3단 80. 이 야, 4단 80. <laughs> 쟤가 몇 c c 짜리바이크지1200 시. 힘이 많이 남네, 쟤가. <laughs> 용만장에 용만이 오빠야? 아 어, 용만이 오빠. <laughs> 용만이 오빠 박범수님이 저희 블랙이를 한번 타보고 솔직한. 아, 가볍다. 아 진짜? 나는 무거워 이것도 오빠. 엄청 가벼운 거야. 아 진짜? 220kg가 어떻게 가벼워? 저렇게까지 눕네. 용고이 오빠랑 너무 비교가 되는데. <laughs> 아, 아 남이 타는 거 봐도. 엄청 잘본 거야. 바이크집까 멋있네. 어때? 어떤 거 같아? 누가 타도 편하게 탈수 있는 바이크야. 뭐 멋스럽게 탈 수도 있고, 되게 민첩하게 탈 수도 있고, 그리고 또. 운전자가 불편할 일이 전혀 없, 없어. 근데 다만 지금 이거의 그 명의가 여성분이시라. 네. 그런데다가 또 초보여서 네. 클래식 바이크들이 전자장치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. 네, 네. 그래서 뭐어 시프트 이게 퀵퀵 퀵, 퀵이야? 이거 다 자동으로 그냥 올렸다 내렸다 하면 돼? 클러치 안 잡고? 아니요. 클러치 잡아야죠. 아, 클러치 잡아야 돼? 아, 클러치 안 잡고 하는 것도 있어요? 쟤는 클러치 안 잡아요. 그, 그럼 클러치는 언제 써요? 쟤는 안 써요? 영단에서 일단 갈 때만 잡아요. 저게 더 신세계다 그러면. 그치 저기 올라가서 앉아 봐 봐. 될까? 어. 와! 얘는 그냥 우와. 여기를 밟고 올라가야 돼. 아 밟고? 어. 오 마이 갓. 그렇지. 네. 어, 걔는 그런 느낌이야. 발이 단니근데저 다리가 길어서 이쪽은, 어, 어, 다리가 길다야. 그죠? 오, 어, 어, 어. 제가 키가 174에 어. 다리만 한1 5 0 어, 길어, 길어. 어, 다리 어. 길어요. 탈때 다리 올라가는 각도가, 어. 야, 이거는 완전 마루치 아라치 <laughs> 완전 올라가 <laughs> 어. 유라시아 횡단하고 그러는 바이크야 이걸로 영상을 보다 보니까 오프로드 음. 타이어가, 어. 타이어가 왜 이렇게 굴곡이 심한 아이들이 그렇지, 이렇게 그렇지, 그렇지. 보이더라고 이제 보이더 경기에나 낄법한 어, 그런 애들 어, 막 골들이 어. 이렇게 나있는 애들 이제 보이더라고 맞아 맞아 어. 그 용도의 바이크야 팬덤 하시는 분도 편하긴 하겠다 편하지 꿀렁꿀렁하니 그냥 한 180으로 달리잖아? 아. 그럼 뒤에 이제 있는 사람이 아, 그래. 콕콕 찍어 등을 왜 그래? 줘라 뒤에서 <laughs> 그거 콕콕 찍어 어 그러면 아... 아프지 막 날개축제 아... 있는 데가 헬멧으로 막 안전띠를 하나 해드려요 이렇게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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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위험해 아 어, 그러면 맞아 위험해. 바이크 얘는 진짜 이 영국 바이크가 어. 트라이온프는 사실 나는 2차 세계대전 때저 유럽 쪽에서 이렇게 덜덜거리고 타고 다녔던 그런 느낌의 바이크였는데 맞아. 지금은 많이 달라졌어 너무 이게 그그 그 옛날 클래식 모델을 진짜 맞아 가장 맞아 잘 소화 완전히 소환했다 그러면? 그렇지 그 그렇지 차는 아무 문제 없어 사람만 문제 있는 거야 사람만 그러니까. 어왜 그래. 너는 나를 만나서 얘는 진짜 고생이 많아 처음에 탔을 때만 해도 요렇게만 쓴다고 영국에 엄청 놀렸거든 뒷 바이크 보고서는 어 요만큼 혹시 어, 어. 뒷 바이크 그렇게 되는거 아니야 아직도? 아니네! 어머, 나좀 타네! 아유, 얘가 아주 껍질을 <laughs> 잘 벗겼네! 전에 여의도에서만 나, 봤을 때만 해도. 그러니까, 나 눕네, 넣... 이제 막. 그러네, 얘가 눕는 여자였어. <laughs> 어머나, 세상에! 보고 있나, 정영구가. <laughs> 아, 정라이더가 그렇게 자빠지면서도 웃으면서 탁송차를 기다릴 수 있는 건 아마 너밖에 없을 거야. 그런가? 응, 잘하고 있어.